얘봐 얘봐 얘봐. 그리고 요 뾰족뾰족한 돌들 봐. 뭐야 이거? 돋아난 거야, 깎인 거야? 그 틈에 비집고 나온 나무 넌 뭐냐? 씨. 내려갈게요.
Five more minutes. Five more minutes.
Five minutes.
Five minutes.
오케이. Thank you. 아, 이제 여기 방비엥 도착했습니다. 저봐, 여기가 더 밀림 같아. 근데 여기 오니까 조금 덜 춥네요. 루앙프라방보다는 훨씬 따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십 도가 안 되네. 그나저나 이 중국 사람들 때문에 미쳐버리겠어요. 아주 쉴 틈 없이 끼어들어. 어우, 처음 봤어 이런 거. <laughs> 시내 가는데 구형 사랑으로 타고 갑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이런 게 있어서.
Hotel อ่าสบายสบาย ฮอนเซียนากับสบายสบายบนเดียวหั่นล่ะ
콘시아나. 여기 방비엥이 루앙프라방보다 나한테 더 잘 맞을 수도 있어. 와, 저 산 봐, 산. 나 저런 거 좋아하잖아. 아무튼 구형 아파트 버스 타고 시내로 갑니다. 요 앞에 가는 여자분들하고 같은 호텔인가 봐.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แต่ว่าคนน่ะโฮมแต่บ่มาซิม
랭블리 이모, 랭블리 이모, 백종원이 극찬 할집 한 건 아니네.
เคยกินนำ
아니 ภาษาเกาหลี ใครมาเขียนให้
อ่า
ลูกค้าเหรอครับ
ลูกค้า ลูกค้ามากินแซนด์วิชประจำมาเขีย แม่น
ลูกค้าเกาหลี <laughs> อันนี้เขียนตลกนะ <laughs> ลูกค้าพูดภาษาไทยเข้าใจไหมครับ โอเค 어우, 맛있는 건 다 들어가네.
เขียนตลก
아우, 근데 이 오토바이를 방비엥에서는 타고 다니기가 조금 힘들어요. 흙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코도 가렵고 눈도 가렵고. 그래도 방비엥에서 렌트카를 빌리기 어렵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빌리는 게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타고 다닐만은 해. 길이 안 좋아서 그렇지. รวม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หกสิบห้า หกหมื่นห้าพัน ใช่ไหม ขอบใจ 야, 이거 내가 예상한 맛이긴 한데 엄청 맛있네. 샌드위치 맛이지라고 생각했는데 맛은 있는데 정말 그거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맛있는 건 다 들어가다 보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엄청 맛있네. 이래가지고 사만 깁이면은 사륙 이십 대 이천사백 원씩 파는 것 같습니다. 음료수 요거는 천오백 원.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백종원 씨가 출연할 집이니까 이건 백종원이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한 말이 아니었어. 여기 방비엥 숙소 앞에 야시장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저녁에 뭐 먹을 게 있나 하고 나왔는데 야시장이 있어서 한번 구경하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시장을 이거 타고 들어가기는 좀 그렇다? 약간 방비엥이 더 시골스러운 느낌이죠, 루앙프라방보다. 난 그 반대로 생각했는데.
<laughs> 아주 반가운 노래인데? 에스오에스 Love. 아까린. 여기가 숙소 앞에 좀 번화가예요. 오우, 사람 많은데? 여기는 뭐야? 찰리 아이리쉬 바. 바. 음악이 있는 바네. 낮에는 조용하더니 저녁 되니까 그래도 불 켜진 데가 많이 보이네요. 아, 이 환전은, 어, 지금까지 저 같은 경우는 바꿔놓은 마트로 해가지고 오천 밧, 이십만 원으로 지금 때우고 있어요. 호텔은 앱으로 했고, 먹는 거라든지 교통비라든지 오토바이 대여라든지 이런 거는 현금으로 했습니다. 라오스에 오면은 그렇게 돈 쓸 데가 없어요. 그리고 걸어다니고 발품 팔아서 구경하니까 돈 크게 들 게 없어요. 그건 뭐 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딱 위치 하나 보고 예약했어요. 시설도 뭐 그냥 그냥 지내긴 괜찮아. 일단 맥주 한잔 먹고 갈게요. 야, 이 가게 내 취향 저격이다, 씨. 이거 어쩌면 좋아. 얘 봐, 얘 봐, 얘 봐. 우리 호텔 바로 앞입니다. <laughs> 아, 진짜. 여기 호텔 진짜 너무 잘 잡았다. 마트에서 생선을 찾아가지고 생선도 한 병 사왔어요. 사람들이 여기 지나가다가 다 여기서 춤추고 가. <laughs> 웃기는 친구야. <laughs> 어, 이거 뭐 이상하게 생긴 다리가 있다? 어, 이 사진 찍는 거구나. <laughs> 찍어야지. 찍어야 남지. 야, 이 다리, 이거, 이거 다리 자체가 명물이다. 이거 뭐야, 넘어가는 거야? 길이 후졌어. 라오스는 이게 안 좋아. 어, 근데 시작부터 저 view 봐. 하, 진짜 감동적이다. 오늘은 저기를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야, 이게 방비엥이구나. 사방이 다 예뻐요. 오늘 하루 종일 이런 것만 보고 다닐 것 같아요. 야, 이거는 도저히 그냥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내가 라오스에 이거 보러 왔어요. <laughs> 진짜, 야, 진짜 이 view를 등지고 사는 이분들 너무 부럽습니다. 오, 이 풍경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와서 살고 싶다, 진짜. 씨. 이 풍경 점수 아고다 평점 구 점 구입니다. 사 점 구인가?
제가 온 거는 여기입니다. Viewpoint. มีกาแฟ 아메리카노 ไหมครับ 아메리카노는 아메리카노 옌. 올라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이 방비엥의 길이 나하고 자꾸 밀당을 하려 그래. 조금 갈만하다 싶으면 비포장 나오고, 비포장에 짜증날만 하면은 좋은 길이 나오고. 이 방비엥은 밀당이야. 이야, 재밌겠다. Viewpoint ไปทางไหนครับ นี่ไปได้ไหมนี่นี่รองเท้ารองเท้า ได้เหรอประมาณกี่นาทีคะ ยี่สิบนาที 아, 오케이 오케이.
ไปทางนี้ค่ะ ได้ได้ได้ได้ ประมาณสามนาที ยี่สิบนาที
เข้าทางนี้ใช่ไหมคะ โอเคโอเค ขอบใจ
Five more minutes. Five more minutes.
Five minutes.
Five minutes.
오케이. Thank you. <laughs> 오. 야, 진짜 경치 하나는 못 가도 바꿀 수가 없다. 이거 얼마나 오래 기억이 날까. 다음에는 방비엥하면 이 모습이 떠오를 것 같아요. 너무 멋진 풍경입니다. 그리고 여기 꼭대기에 정자가 있어서 여기 앉아서 잠깐 땀 좀 식혔어요. 아, 이 땡볕에 높은데 위험한 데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형님들, 근처에 슈퍼가 있으면 음료수라도 하나 사들고 가고 싶은데, 아, 그냥 미안하네요. 내가 이기적인 사람은 아닌데 그냥 이기적으로 이 경치만 올곧이 즐기다 가겠습니다. 야, 진짜 이백만 불짜리다. 그리고 저기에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죠. 하얀 유니콘 있는데 저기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저는 이 비행기 선택했어요. 이 비행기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찍어줄 사람이 없네. 이제 슬슬 내려갈 게 걱정인데, 어, 이, 이런 길 또 어떻게 내려가냐. 진짜 기가 막힌 풍경이죠. 어, 저 돌은 탁 치면 부러질 것 같아. 와, 어마무시하다. 이 감동스러운 풍경 오래 간직하겠습니다. 어, 비행기를 가까이서 보니까 이런 모습이네요. 올라타도 될 것 같은데? 어우, 어우, 내가 타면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니, 여기 타가지고 저기 보는 게 그냥 공포 체험이네. 열었습니다. <laughs> 난 시도 안 할래. 난 못해. 누가 하이바까지 갖다 놨구나. 제일 더울 텐데 이제 막 사람들이 하나씩 올라오는구나. 여기서 내려다보는 것도 예술이에요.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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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이 만들어준 거 아니야? 와, 어때? 이걸 보고 한번 와야 되겠습니까? 안 와야 되겠습니까? 이러고도 안 오겠습니까? 방비엥 꼭 한번 오세요. 요거 하나로도 방비엥 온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요 뾰족뾰족한 돌들 봐. 뭐야 이거? 돋아난 거야? 깎인 거야? 그 틈에 비집고 나온 나무 넌 뭐냐? 씨. 내려갈게요. 와, 이거 진짜 무서운데? 오, 저분 저기 올라갔어. <laughs> 안 무서운가 봐. 야, 대단하다. <laughs> 확실히 여자들이 더 독해. 저 인생샷 하나 남기겠다고. <laughs> 와, 어디서 대포 소리 들렸는데 지금? 저기 올라타신 분은 얼마나 무서웠을까 금방? 대포가 터져도 경치는 평화롭다. 라오스 인민공화국. 아, 여기서 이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데도 나는 죽을 뻔했고요. 영상은 남았습니다. 저기 주인 아줌마가 이십 분 걸린다 그랬는데 구라예요. 믿지 마세요. 아, 이제 이동할게요. 물 없나? 차 타고 다니면서 여행하는 게 이렇게 편한 건지 몰랐어요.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근데 여행을 꼭 고생하면서 할 필요는 없잖아? 아, 여기가 블루라군인가 봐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방비엥에서 상당히 유명한 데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บายดี. 여긴 딱 우리나라 유원지 모습이네요. 한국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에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물 색깔 이쁘다. 야, 여기 진짜 유원지네. 오, 물고기 봐. 채식하는구나 얘들. 이런 모습입니다. 야, 이게 이 블루라군 이게 이렇게 유명하구나. 오늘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물놀이 하고 싶게 생겼어. <laughs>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한국 사람들이네. <laughs> 저 사람 올라갈란가 보다. 다이빙 할란가 보다. 아이고 힘들어. 올라가는 게 힘들어. 참고로 여기 오 미터랍니다. 물 깊이가 오 미터예요. 거꾸로 박아도 안 닿는다는 얘기지. 뛰시지? 뛰어, 뛰어. 너무 뜸들인다. 뛰어. 오! 아고다 평점 사 점 오 점. 여기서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나면 저기서 음식들을 많이 팔아요. 물놀이 하고 나면은 배고프니까 먹어야지. 아이고, 우리 한국 아저씨들.
저쪽에 놀기는 좋은데 저쪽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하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약간 밑에 쪽에서 수영을 했는데 와, 체력이 체력이 쓰레기야, 쓰레기. 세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방전이에요. 한국 아저씨들 물가에서 수박 나눠 드시고 북한산계곡에 놀러 오신 것 같아. <laughs> 아, 좋습니다. 어떻게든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 보기 좋아요. 와, 물놀이 한번 하고 나왔더니 살만하네요. 시원합니다. 사실 물놀이는 여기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직 내가 숫기가 없어서 여기서는 카메라를 열고 수영하고 놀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블루라군도 구경했고 이제 이동해가지고 배 좀 채울게요. 어우, 배고파서 나가서 뭐 먹어야 될 것 같아. 다 큰 어른들도 그네에서 놀겠다고 아주 신났어. 여기 입장료가 천이백 원 정도 나오는데 입장료가 문제가 아니라 더운데 돌아다니다가 시원하게 물에 한번 들어가는 게 그게 좋네요. 블루라군 실제로 와봤는데 어, 강추입니다. 더위를 피하기 좋은 코스예요. 그리고 여기 수영복들도 있는데 어, 여기 올 때는 수건 한 장하고 뭐 살짝 갈아입을 옷 정도, 그리고 수영복은 입고 오는 게 좋고요. 이제 이동할게요. 아, 이동 중에 잠깐 또 세웠는데요. 여기가 블루라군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들어왔더니 이런 풍경이에요. 여기 삼백육십 도 view가 뭐 하나 빠짐없이 정말 풍경이 너무 이뻐요. 진짜 이번에 이렇게 laos 여행을 온 거는 정말 잘한 결정 같습니다. 더울 때 와서 고생하는 여행이 아니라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이 계절이 laos 여행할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블루라군에서 한참 들어와 가지고 방비엥 인터파크에 왔습니다. 방비엥 인터파크. 라오스에도 인터파크가 있네요. 이 방비엥이 물이 많은 도시네요. 가는 데마다 물이 있습니다. 여행을 이쁘고 좋은 데만 다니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한적한 데 나와가지고 이런 자연도 구경하고 조용히 있다 가는 거, 그런 것도 저는 좋아해요. 그런데 이렇게 풍경까지 이쁘면은 뭐 말 다 한 거지. 얘는 날개를 폈을 때가 이쁜데, 야 한번 펴봐. 날개 펴봐. 날개 한번 펴봐. 한번 펴볼래? 한번 피자. 그렇지. 야씨, 꼬리 말이야 이 자식아. 꼬리. 여기 이런 공원이 조성이 돼 있는데 이 공원은 이렇게 만들 수 있어. 근데 저런 산세는 만들 수가 없잖아. 얼마나 이게 조화가 잘 됩니까? 너무 이쁘잖아요? 나는 laos 여행을 루앙프라방만 봐도 라오스를 다 봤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루앙프라방보다 액티비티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고 경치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방비엥이 훨씬 좋습니다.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 제가 태국에서는 웬만한 지역을 다 가봤는데 방비엥이 그거보다 절대 못지않아요. 정말 이쁩니다. 이 꼬마들, 아우 순박한 꼬마들 봐봐. <laughs> สบายดี อายุจักปี สิบสามปี
สามปี พี่จะไปไหนเหรอ
มาเที่ยวเฉยๆสวย laos สวยมาก 방비엥สวยที่สุด <laughs> 애들이 용돈 달라고. 아유, 나 지네. 내가 삼촌도 아닌데. 아, 진짜 여기 공원은 정말 이쁘네요. 쉬어가기 좋습니다. 여기 공원에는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이거 전부 다 사진용이야. 어디 가서 찍어도 다 이쁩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뒤에 저 풍경이 이 공원을 살리는 거지. 저 풍경 없으면 이 공원도 안 이뻐. 여기 이 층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서 보는 풍경이 너무 좋아요. 죽을 만큼 힘들게 올라와서 정상에서 봤던 그 view 중에 일부긴 하겠죠. 근데 여기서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멋집니다. 어, 얘들은 뭐야? 아우, 진흙이 완전 들어갔다 나왔구나 얘들. 아, 형도 좀 가자. 아이고 이뻐. <laughs> 정말 한 마리 가져가고 싶다. 라면 한 그릇 먹으러 왔더니 밥 말을 국물이 없게 해주네. <laughs> 밥을 찍어 먹겠습니다. 국물에. 오늘 방비엥의 멋있는 경치를 너무 많이 봤고 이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 진짜 방비엥 네가 win이다 씨. 오늘도 저녁 겸 이렇게 술 한잔 하려고 나왔고 지금 바로 숙소 앞이에요. 여기가 방비엥에서는 최고 번화가야.
ก็กลับบ้านไปเฉยเขามาเที่ยวเอา มาเที่ยว สาว
ผมคิด ว่าทำงานประเทศอื่นไม่ดีหาเงินที่เกาหลีแล้วก็มาเที่ยวประเทศอื่นเข้าใจไหม
ใช่
예, 아침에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 바깥의 view가 이렇습니다. 이런 view에서 식사를 해요. 꿈이냐 생시냐. 나 잠도 안 깼는데. 오늘은 방비엥을 떠나가지고 태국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게 이 방비엥은 흙먼지가 너무 많아요. 도시하고 다르게 흙먼지가 많아가지고 마스크를 꼭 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방비엥은 여행자들한테는 뭐 하나 빠질 거 없이 너무 완벽한 여행지예요. 그 중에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이 방비엥이 제가 가본 여행지 중에 단연 최고 중에 하나예요. 일단 여기서 버스를 기다렸다가 그거 타고 비엔티안으로 가서 비엔티안에서 육로로 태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오스는 방비엥이다. 흙먼지하고 여기 썽태우를 타고 여기 터미널로 왔고, 터미널 오니까 이렇게 작은 버스가 있는데 그래도 봉고차가 아니네요. 훨씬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요거 타고 비엔티안으로 이동할게요.
Heart skipped a beat the moment I saw you. I danced on my feet.
지금 여기 우돈타니로 넘어가는 터미널로 왔는데 오자마자 지금 출발하는 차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분 있다가 출발해요. 요거 타고 우돈타니 넘어갈게요. 어우, 바빠. 너무 바빠.
Well, I
Premium Beat dot com.